남편과는 오랜 기간 연애하고 결혼했습니다. 두 자릿수를 채우고 결혼했었기에 꽤 많이 안다고 생각했는데 결혼은 현실인지 제가 알던 사람과는 많이 다르더군요. 짧은 결혼 기간 동안 집안 생활 습관, 돈 문제 등 여러 가지로 갈등이 있었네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 확인받고 싶은 게 있어 글을 써봅니다. 제 생각이 틀린 건지 제가 싸가지 없는 건지 궁금해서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연애를 오래 했고 남편은 자취 경험이 전혀 없습니다. 본가에서 부모님과 살았기에 제가 남편을 만나려면 동네까지 가거나 남편 집에 놀러가는 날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 부모님과도 자연스레 잘 지내게 되었고 저도 부담 없이 어머님과 이야기하고 남편과 셋이 외식하고 카페에 가는 등 자주 함께 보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남편은 저랑 결혼하면 결혼 후에도 제가 본인 부모님에게 그렇게 잘할 거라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때문에 결혼을 결심한 것 같기도 하네요. 헌데 저는 결혼을 하면 어느 정도 저희끼리 독립적으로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한테 당연히 친정에 가자는 말을 먼저 안 하고요. 친정이 지방이라 두세 시간 걸리는 것도 있었지만 저희 부모님이나 동생을 포함해서 저까지 남편에게 어떻게 해주길 기대하거나 요구하는 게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식구가 한 명 늘었다는 생각이었으니까요. 근데 시댁은 아니더라고요. 아들만 있는 집이라 그런지 딸처럼 지내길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일단 신혼집을 남편이 고른 건데 시댁에서 차로 10분 거리예요. 그리고 저희 집은 쌀을 사 먹지 않습니다. 시댁 어르신이 농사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시댁에서 조금씩 받아오는데 저는 사실 이게 감사하긴 하지만 동시에 싫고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가끔 음식을 하시면 반찬 가져가라, 밥 먹고 가라 하시니 많이 힘들더라고요. 어느 날인가 너무 피곤해서 안 가고 싶다 했더니 남편은 당연히 해야 하는 걸 거절당한 것처럼 서운해했습니다. 제가 아프더라도 이유 불문하고 본인 혼자 집에 가는 건 부모님께 불효하는 거라고 저한테 직접 말하는데 어이가 없더군요. 일단 남편의 입장에서 제가 잘못한 건 같이 가서 밥 먹고 오자 했을 때 두 번 정도 싫다고 말한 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혼 후 바로 명절이었는데 저희 집은 제사를 안 지내는 집이라 가서 음식 준비하는 게 엄청 어색하고 싫더라고요. 그래서 아파트 밑에서 아우, 음식하러 가기 싫어 라고 표현한 적이 한 번 있습니다. 그래도 들어가서는 싹싹하게 잘 도와드리고 어머님이랑 이야기도 하면서 전부치고 잘했었죠. 또 시부모님과 밥 먹자고 먼저 이야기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신혼집 이사 후 초대해서 제가 음식을 만들어 직접 대접했었고 어버이날과 그 후에도 두세 번 식사를 같이 했어요. 그런데도 남편은 너가 먼저 먹자고 말을 안 하니까 한 달에 한 번은 꼭 우리 부모님하고 식사하자 하고 말하더군요. 거기다 어머님 생신 겸 가족 여행 제안에 제가 바로 좋다고 호응하지 못했습니다. 상황을 보고 정하자 얘기했는데 이건 이유가 있는 게 당시 어머님께 감정이 그닥 좋지가 않았어요. 저와 대화를 하는 중에 저희 엄마에 대한 표현을 너희 엄마 불쌍하지도 않니? 라고 하셨거든요. 원래 말 표현이 부드럽지 않으시고 악의적인 의도나 앞뒤 대화 맥락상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기분 나쁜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좋다는 류의 반응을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제 입장에서 서운한 건 제가 어머님이나 아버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무조건 본인 부모님을 욕한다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냥 제 입장에서 단순히 이런 게 기분이 별로였다 얘기하면 남편은 그게 왜? 라는 입장이 많아요. 예를 들어 전부 치러 갔을 때 원래 오랫동안 전부 치는 건 아버님 담당이셨대요. 아버님이 맡아서 해오셨는데 그날 음식을 준비하러 가니 저희가 늦게 갔는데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어머님이 다 하고 뒷정리만 아버님과 남편이 했습니다. 근데 다음날 큰 집에 가셔서 아버님이 나 졸업했잖아. 전부치기 졸업했다. 딱 이렇게 어른들께 자랑삼아 말씀하시더군요. 이게 며느리가 들어와서 같이 하니 좋다는 의미인 건 알지만 제가 듣기에는 그리 기분 좋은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남편한테 얘기했더니 아빠가 그렇게 말하는 게 뭐가 이상한 거야. 그런 말도 못해? 라고 하며 노발대발하기에 엄청 싸웠습니다.
제가 듣기에는 분명 sentence 뉘앙스라 별로였거든요. 그리고 결혼 초창기에 어머님이 일을 그만두시고 집에서 쉬시는데 아버님이 저한테 네가 출근이 늦으니 엄마랑 점심도 같이 먹고 해라. 엄마가 그런 거 좋아한다. 팁이야 팁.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저한테는 팁이 아니라 그냥 부담이더라고요. 제가 일반 직장인이 아니다 보니 출근 시간이 늦지만 그럼에도 오전 시간이 빠듯합니다. 거기다 저희 친정엄마도 일하느라 바빠서 같이 점심 데이트를 해본 적이 없는데 선뜻 좋다는 생각이 안 들었어요. 지금은 그 직장이 아니라서 물리적으로 어렵기도 하지만 남편은 이거 가지고도 제가 한 번도 안 먹었다고 서운하다 했습니다. 며느리로서 해야 될 걸 안 했다 생각하더군요. 그리고 결혼 전에 잠시 헤어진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시부모님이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주셔서 남편이 아파트를 샀습니다. 사실 그걸 저와의 결혼을 염두에 두고 산 건 아니었지만 어쨌든 결혼해서 나중에라도 살게 될 수 있으니 감사하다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근데 딱 거기까지만입니다. 문제는 남편의 생각이죠. 우리 부모님이 이 정도 금액을 지원해줬으니 우리가 그만큼 잘해야 한다고 생각해. 근데 너는 이 정도 받았는데 그만큼 안 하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솔직히 따지고 보면 제가 받은 건 없습니다. 일부만 도와주신 거라 대출금도 한참 남아있는 상태이고 전세자를 끼고 전세금 포함으로 산 거라 지금 그 아파트에 살지도 못해요. 지금 사는 집은 저희 집과 시댁 양가에서 동일한 금액을 각각 지원해 주셔서 구한 전셋집이고요. 현재 결혼한 지 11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그중 사정이 있어 같이 못 살고 떨어져 있던 시간이 3개월이라 실제로 같이 붙어 있었던 건 6, 7개월 정도입니다. 근데 그 짧은 시간 동안 항상 저한테 그러네요. 네가 못한다. 못하는 거다. 아니라는 걸 알고 있지만 계속 듣다 보니 이제는 헷갈릴 지경입니다. 정말 제가 그렇게 싸가지가 없는 건가요? 이혼은 무조건 할 겁니다. 남편에게 이혼하자 통보했고 현재 남편은 시댁에서 생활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미 끝난 마당에 잘잘못을 따지자는 게 의미는 없지만 같이 살면서 너무 답답한 게 많았고 남편 입장이 단호하게 한결같아 내가 문제가 있나 하는 생각에 글을 써봅니다. 객관적인 의견 부탁드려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딸 같은 며느리 좋아하네요. 진짜 딸은 누워서 아버지가 부쳐준 전 받아먹고 엄지만 들어주면 됩니다. 무슨 종취급하면서 포장을 딸로 하나요? 진짜 딸처럼 하면 1시간 안에 뒷목 잡고 쓰러져요. 뭘 알고 말하던지. 두 번째, 또 또 결혼하면 효자되는 모질이 남자가 나왔네요. 왜 부인에게 대리효도를 시키려고 하나요? 며느리 노릇이 뭔데요? 팁이라니요. 무슨 며느리 노릇 하려고 결혼한대요? 그 집구석은 틀린 집구석입니다. 이혼하기로 하셨다 하니 시간 더 끌지 말고 하루빨리 탈출하세요. 세 번째, 신혼집을 시부모님 집에서 가깝게 잡은 것부터가 문제입니다. 남편놈이 이미 대리효도하려고 작정하고 그런 거였네요. 그냥 니나 평생 네 부모한테 잘하라 하고 빠른 시일 내에 갈라서요. 저런 개념으로 사는 놈들은 아무리 옆에서 쌩 지랄 발광을 해도 못 고칩니다. 안 고쳐져요. 그냥 그렇게 살아온 사람이거든요. 네 번째. 그니까 왜 잘해야 되는 거죠? 사실 남편이 이쁘면 어련히 알아서 잘하게 돼 있습니다. 시부모님이 좋으면 더 어련히 알아서 잘해드리고요. 지들이 안 친하고 싶게 만들면서 뭘 잘하니 많이죠. 그리고 웃기지도 않게 혼자 가면 왜 불효해요? 결혼이 효도인가요? 부모님께 보여주기 식으로 결혼한 거냐고요. 그렇게 따지자면 성인으로서 남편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못해서 이혼하는 게 더 불효 아닌가요? 그니까 나이 차서 물 흐르듯이 결혼하거나 그런 사람을 만나면 이렇게 됩니다. 앞으로는 결혼에 대해 성숙한 생각을 하시고 또 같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진짜 어른인 사람을 만나세요. 몸만 어른인 사람 말고요. 다섯 번째, 전세자 끼고요. 명의는요. 쓴이랑 공동명의인가요? 그거 아니면 대체 감사하긴 뭐가 감사하죠? 지한테나 감사하지. 받은 사람이 효도하면 될 일인데 뭔 개소리인지. 문제가 한두 개여야 맞춰서 사는 거고 정상인이 한 명이라도 있어야 중재도 판단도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집구석은 온 가족들이 다 글러먹었네요. 남편은 전형적인 가스라이팅을 시전 중이고요. 애 없는 게 진짜 천운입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